자, 5-2번에 3번부터 보면은 integral 0부터 1까지 ln의 x 플러스 루트에 1 플러스 x제곱 dx 하고 나와 있어. 잘 모르겠어. 그냥 부분적분 할 거야. 그치? 자, ln 취해줬으니까 앞에 1 곱해져 있다 생각하고 우리는 미분 안 된 거를 ln의 x 플러스 루트에 1 플러스 x제곱이라고 보고 미분된 거를 x라고 보면은 얘는 미분해주니까 분모로 내려오고 x 플러스 루트에 1 플러스 x제곱분의, 자, 얘 미분한 게 분자에 써줄 거야. 미분하니까 1 플러스 루트 2 루트에 1 플러스 x제곱분의 속에 거 미분한 거 한번 곱해줘야 돼. 2x 하면 되겠네. 그치? 그리고 얘는 적분하니까 2분의 1 x 제곱. 자, 그래서 요것만 좀 처리해주자. 2, 2 약분하고 나서 분모 분자에 1 플러스 루트 x제곱 곱할 거야. 그럼 루트에 1 플러스 x제곱에 x 더하기 루트에 1 플러스 x제곱 분의 앞에는 루트에 1 플러스 x제곱 나올 거고 뒤에는 x하고 나오겠네. 그러니까 약분된다. 그치? 그래서 루트에 1 플러스 x제곱분의 1하고 나오네. 맞지? 자, 그래서 이렇게 곱한 거 찾고 싶은 거니까 여기서 여기 빼면 돼. 자, 그럼 두 개 곱하니까 2, 잠깐만. 이상하잖아. 미분된 거를 1로 봐주고 얘를 x로 봐줘야지. 그치? 오케이. 자, 그래서 두 개 곱하니까 xln의 x 플러스 루트에 1 플러스 x제곱을 0부터 1까지 적분하고 빼기 integral 0부터 1까지 두 개 곱하면은 루트의 1 플러스 x제곱분의 x dx 하면 되겠다. 맞지? 오케이. 자, 좀 전에 했던 걸로. 자, 양변에 2 곱해버리니까 얘는 뭐 미분한 거야? 루트의 1 플러스 x제곱을 미분한 모양이네? 그러니까 적분하면 얘 될 거야. 실제로 얘 미분하면 요 모양 나오는 거고. 그치? 그래서 걔를 0부터 1까지 적분하면 되겠다. 알겠습니까? 오케이. 그래서 이거 따로 계산하고 이거 따로 계산해가지고 계산하면 되겠지. 이해돼요? 오케이. 그렇게 하시면 되고. 조금 덥지?